광양 여행지 베스트 쓰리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된 광양 매화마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빨리 봄이 시작되는 이곳, 돌담, 돌다리, 정자 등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매화꽃 아래 인생샷 찍을 곳이 넘쳐나는 장소입니다. 매화나무 아래서 파전과 매실막걸리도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후식으로 매실 아이스크림까지 광양에서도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다고. 이십사 년 십이월에 개장한 섬진강 별빛 스카이, 섬진강과 탁 트인 바다를 가로지르는 스릴감, 무려 팔백구십팔 미터 길이의 초대형 짚라인입니다. 게다가 열두 인승 모노레일까지 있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아이들 교육여행으로 고민 중이신가요? 광양에 있는 윤동주 유고보존 정병욱 가옥이 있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시인 윤동주, 그의 대표작 열아홉 편이 수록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가 보존된 특별한 공간입니다. 해설사님이 계셔서 아이들 눈높이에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상 광양 여행지 베스트 쓰리였습니다.